누나에게 생긴 일. 십 년 정도 전의 이야기입니다. 누나가 비디오를 빌리러 간다고 집을 나선 것은 저녁 여섯 시 반경이었습니다. 계절은 초겨울이어서 이미 대단히 어두워지고 있었고 그로부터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했을 때였습니다. 갑작스럽게 현관 쪽에서 누군가가 난폭하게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사람은 통곡하고 있었고 서둘러 가보니 누나가 얼굴이 피투성이가 되어서 울고 있었습니다. 우선 집으로 들어가서 피를 닦은 후에 의사인 아버지가 상처를 봤는데 피는 나지만 대단한 상처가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을 들어서 한시름 놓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안정되기 시작한 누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들어봤습니다. 누나가 집을 나와서 렌탈 비디오 가게에 가는 동안 가로등도 거의 없고 사람의 왕래도 적은 포장도 되지 않은 길을 몇 분 정도 걸어가니까 길 한복판에 뭔가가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자세히 살펴봤더니 그것은 이쪽으로 등을 돌린 채 웅크리고 있는 사람으로 아무래도 중년의 여자 같았다고 합니다. 당시 그쪽 부근에는 아무도 있지 않았고 길 한복판에 웅크리고 있던 그 사람은 무엇인가 기묘한 느낌이 들었다고 했지만 누나는 일단 자전거에서 내려서 그 사람에게 무슨 일 있습니까? 라고 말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아주머니는 누나 쪽으로 돌아보며 껄껄 웃으면서 돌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개가 누나의 얼굴에 맞아서 피가 나왔다고 하고요. 누나는 경악하면서도 죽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 그 자리에서 미친 듯이 뛰어서 도망쳤다고 했지만 그 아주머니는 잠시 서 있다가 껄껄 웃으면서 누나를 미친 듯이 쫓아왔다고 합니다. 저는 그 후 자전거 회수도 할 겸 해서 그 일이 있었던 장소를 살펴보기 위해서 갔지만 자전거만 있을 뿐 그 근처에는 이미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만 도로에는 핏자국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